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음식이라고 하면 조금 음, 저는 이제 주로 외국에서 뭔가를 보고 그걸 바탕으로 우리나라의 것을 바라보는 그런 관점을 유지하고 있는데, 우리나라의 특, 좀 특징적인 게 뭐냐면 음식을 너무나 이런 건강 위주로 마치 음식을 약으로 보는 그런 관점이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뭔가의 그런 광고 같은 것도 사실은 음식에 대한 그 기능적인 요소를 굉장히 부각시키면서 뭔가 내가 건강하려면 음식을 많이 먹어야 돼라는 이런 어떤 인식이 좀 되어 있는데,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것들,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, 그리고 조금 더 우리가 그런 주체적인 소비를 하기 위해서 그런 것들에 미혹되지 않고 뭔가 어, 나에게 맞는 것들, 내가 무엇을 원하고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또 무엇이 필요한지를 먼저 자각을 한 다음에 주체적으로 소비할 수 있는 것, 주체적으로 소비하기 위해서 어떤 걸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얘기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 제구 회 붓다비 퀘스천, 음식의 인문학이란 무엇이고 또 우리가 음식을 주체적으로 만-, 먹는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같이 그런 음식에 대한 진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.